안녕하세요. 마이로엘입니다. 오늘은 책 이야기가 아니라 저의 본업, <laughs> 제가 다이소를 운영하고 있는데 어, 영상들을, 다이소 영상들을 보다 보니까 뭐 꿀템, 이템, 뭐 살림템 이런 템들에 대한 이야기는 많은데 다이소에서 어떤 제품들이 많이 나가는지에 대한 영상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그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. 가져왔어요. 제가 이렇게 뽑아왔거든요. 어떤 게 잘 나가는지 어, 일 위부터 백 위까지를 뽑아와서 한 열 가지 정도를 소개시켜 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일 위부터 거의 십 위까지가 <laughs> 다 마스크인 거예요. 근데 마스크는 뭐 굳이 소개 안 해드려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매장에 제품이 없어요. 마스크 들어오면 바로바로 나가기 때문에 마스크 빼고 한 열 가지 정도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소개를 해드릴 건데,
요즘에 다이소 매장이 되게 대형 매장들이 많잖아요. 직영점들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. 근데 저희는 그냥 개인 매장이고 되게 조그만 매장이거든요. 그래서 모든 물건이 다 있진 않아요. 그리고 매장에 오시는 분들이 어, 어린 학생들이 조금 많고 조금 나이가 있는 주부들이 많다는 점 어, 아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자, 첫 번째는 요거더라고요. 머리 묶는 끈인데 이거 지금 네, 천 원짜리 머리 묶는 끈 두 개가 들어있어요. 어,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아요. 한번 뜯어볼게요. 그래서 이렇게 예쁘죠? 어, 어, 귀, <laughs> 음, 예쁜 것 같아. 그래서 이거 저도 쓰려고 가지고 왔어요. 예뻐. 그리고 두 번째는 <laughs> 건전지. 이것도 지금 에이에이 건전지 어, 천 원짜리고요. 네 개, 네 개 들어있어요. 건전지 되게 사러 자주 오시더라고요. 근데 건전지 사시면서 이거 오래 가요? 오래 쓸 수 있어요? 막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건전지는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다르지. 네, 제가 대답을 해드릴 수 없는데 자꾸 물어보셔가지고. <laughs> 네, 건전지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아니 다 지금 이거 물티슈거든요. 이거 천 원이에요. 천 원. 저렴하죠? 그리고 백이십 매가 들어있는 물티슈인데 <laughs> 소개하는데 너무 웃겨. 다 실생활에 사용되는 것들이야. 음, 저는 이거 아직 안 써봤거든요. 제가, 저는 다른 거 쓰는데 제가 쓰는 것도 보여드릴게요. 이게 지금 이렇게 어, 두께 괜찮네요. 음, 두께 괜찮은 편이고 냄새가 좋은 냄새가 나요. 네, 아기 키우시는 분들은 이렇게 향 들어있는 거 조금 안 좋아하긴 한데 이거는 뭐 아이들한테 쓸 건 아니고 청소용으로 대부분 쓰시니까 조금 향기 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고, 근데 제가 쓰는 거는
저는 이거 쓰거든요. 이거는 가격이 어디 있어? 이게 이천 원인가 그럴 텐데 가격이 조금 더 나가긴 해요. 그리고 팔십 매가 들어있거든요. 천 물티슈. 근데 두께가 틀려요. 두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두께가 이렇게 아까 거랑 좀 비교하면 좋겠는데, 자, 잘 안 비치죠? 두께가 조금 두껍고 어, 그 아, 아기들 물티슈처럼 도톰해요. 그래서 저는 이거 쓰거든요. 근데 이게 지금 제일 잘 나가더라고요. 이건 좀 이렇게 얇죠? 좀 이렇게 손바닥이 비칠 정도로. 네. 얼굴도 이렇게 얇은데 제가 쓰는 거는 이거. 조금 더 두꺼워요. 이것도 손바닥 비치긴 하네.
조금 두께 차이가 있고요. 그래서 저는 조금 더 두꺼운 거 쓰고, 얇은 거 쓰면은 막 여러 장씩 뽑아서 쓰게 돼서 그냥 차라리 조금 더 가격이 있어도 두꺼운 걸 씁니다. 자, 네 번째는 <laughs> 또 물티슈네요. 이것도 천 원짜리고요. 천 원짜리 이건 이십 매 들어있는데 휴대용 향균? 향균 물티슈. 이거는 가지고 다니기 좋아서 조금 요즘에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거. 이거는 블랙와이어 바지걸이거든요. 이게 또 많이 나가더라고요. 한번 봐볼게요.
어디 갔어? 짜잔! 이렇게 어, 세 개가 들어있네요. 세 개 들어있고, 아! 아니구나.
세 개 들어있고 이렇게 그냥 일반 바지걸이인데 그냥 검정색으로 약간 깔끔하게 나와서 많이들 사가시는 것 같아요. 이것도 가격은 천 원입니다. 그 다음은 나트릴, 아니 나트릴, <laughs> 니트릴 장갑. 니트릴 장갑이고 한번 터서 봐볼게요. 음, 고무 냄새 안 나고 알레르기 걱정 없다고 써 있습니다. 고무 냄새 안 나요. 알레르기 걱정 없어요. 한번 빼볼게요. 이게 열매가 들어있대요. 열매. 제가 손이 되게 작은 편이거든요. 한번 써볼게요. 어, 네, 저한테는 역시 조금 큽니다. 근데 대부분 이게 지금 사이즈가 어, 엠 사이즈였거든요. 음. 일반 여성분들이 쓰면은 맞을 것 같아요. 제가 손이 정말 작아가지고. 이거는 뭐 어디에 쓰느냐 한번 하고 봤더니 다양한 작업에 가능하다고 나와 있습니다. 아, 이게 좋은 게 스마트폰 터치가 된대요. 오. 그리고 뭐 요리, 청소, 작업, 염색할 때, 염색할 때 진짜 좋을 것 같아. 어. 엄마들, 저는 아직 염색을 안 하지만 우리 엄마 염색 이렇게 해줄 때 손이 좀 묻잖아요. 어, 그때 쓰면 좋을 것 같고 청소할 때도 괜찮을 것 같아. 자, 그 다음은 짜자잔 이거예요. 잘 안 보이네? 네, 이거 하리보 젤리 같은데 하리보 메가룰렛 사우어 <laughs> 라는 젤리예요. 그 하리보 곰돌이 젤리는 되게 많이 먹었는데 이건 처음이라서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이야. 저희 매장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린 학생들도 많이 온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간식거리가 좀 잘 나가는 편이거든요. 이렇게 하나 뜯어서. 음!
새콤! 새콤! 혼자 뭐라는 거야. 제가 신걸 잘 못 먹거든요. 아, 새콤하네요. 아, 못 먹을 정도는 아닌데 제가 진짜 신걸 못 먹어요. 음. 맛있네. 이거 얼마야? 아우, 셔. 이건 어딨지? 천 원이에요, 천 원. 그냥 하나 사가지고 가방에 넣고 다니다가 당 떨어지거나 기분 조금 안 좋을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
그 다음에는 옷장 속 뽀송이. 이거는 지금 이제 여름이 돼가지고 조금 잘 나가는 것 같거든요. 곰팡이 예방, 제습 효과, 그리고 방충 효과가 돼 있다고 써 있습니다.
음, 이렇게 한번 펴볼게요. 오, 오, 이렇게 이렇게 됐네요. 그래서 이걸 어떻게 쓰는 거냐?
음, 여기에 같이 이게 들어있거든요. 이거를 여기에 이렇게 끼워서, 이렇게 구멍에 끼워서 똑 하고 이렇게 여기도 똑 이렇게 해서 옷걸이나 그 옷장에 이렇게 걸어 두시면 된대요. 이렇게. 그러면 어, 여기에 물이 찬대요. 아래쪽에. 여기. 여기 파란색에 물이 차서 투명한데 잘 안 보이네요. 근데 여기에 물이 차니까 습기를 흡수하면 여기에 물이 찬다고요. 그래서 어 많이 찼나 어쨌나 <laughs> 어, 사투리 나와. 확인할 수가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이거 예쁜 것 같아요. 걸어놔도 괜찮겠죠? 그리고 옷에 직접 뭐 닿는 그런 게 아니니까 이거 걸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당장 써봐야겠어요. 네. 자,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. 아홉 번째 제품은 짜잔! 이거, 이거 많이 쓰시죠? 이거 헤어롤이거든요. 열전도 헤어롤. 그래서 이렇게 뜯어볼게요. 이거 굵기 L 사이즈예요. 두꺼운 거. L 사이즈. 가격은 이것도 천 원이고요. 앞머리가 없어서 못하는, 이렇게 이렇게 하고 다니시잖아요. 그쵸? 이렇게. 어. 이렇게 두꺼운 롤 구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이거, 이거는 저도 그 앞머리 조금 짧았을 때는 사용하긴 했어요. 요즘에 막 앞머리 이렇게 요렇게 하고 다니는 거 유행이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슉. 이것도 근데 이건 사놓으면 계속 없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고 사고 또 사고. 음. 그리고 이번에 다이소에서 그 충전해서 쓰는 헤어롤이 나왔거든요. 그것도 한번 리뷰를 해볼 수 있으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홉 번째였고요. 열 번째는 뭘까요? 당황하실 것 같아. 아, 나 머리 왜 이래?
짜자잔. 빼빼로, 빼빼로. 근데 이게 크런키 빼빼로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매장에서 제가 한번 먹어봤었거든요. 가격은 이것도 천 원이에요. 근데 맛있더라고요. 음, 일반 빼빼로랑 또 다르게 이렇게 이렇게 토돌토돌 이렇게 어?
음, 맛있다. 음. 빼빼로가 품은 크런키. 맛있습니다.
다이소 과자가 음, 편의점이나 슈퍼보다 조금 더 싸거든요. 그래서 학생들이 되게 많이 와서, 아, 머리 왜 이래. 많이 와서 간식들을 좀 사가더라. 학원 갈 때나 이럴 때. 여기까지 저희의 작은 <laughs> 다이소 매장에서 일주일간 가장 많이 나갔던 제품 열 가지를 소개해드렸어요. 아, 이게 뭐야 하시는 분들 안 돼요. 이게 진짜 많이 나가는 거예요. 궁금하지 않았어요? 다이소에서 뭐가 제일 많이 나갈까? 저도 근데 소개를 하면서 약간 당황스럽긴 했네요. 뭔가 이렇게 꿀템 같은 게 나올 줄 알았는데 정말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제품들과 먹을거리가 두 개나 있고 해서 놀라긴 했는데, 다음에 뭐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 살림템이나 신상템 같은 거 한번 리뷰 남길 수 있으면 남겨보도록 할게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!